아, 네, 오늘 어, 이렇게 어, 뭐 총막은 아니지만 그 이제 서울 마지막 공연을 하는 배우들이 있는 회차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들 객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마지막 공연 소감을 네, 어, 오늘이 마지막인 배우분들만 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해볼 텐데요. 저부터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 일단은 하고 싶었던 작품이었거든요. 그런데 한 번은 이제 저를 스쳐 지나갔었는데 결국은 이렇게 하게 돼서 또, 또 워낙에 많이 사랑받는 작품인데 이렇게 어, 이번에도 변함없이 사랑을 많이 받은 것 같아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했습니다. 어, 스태프분들 어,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창작진 그리고 우리 함께한 배우분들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직 지방이 사실 남았거든요. 또 지방 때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어, <laughs> 그리고 어, 누구부터 하실까요? 음,
순서대로 할까요? 예.
아, 이렇게, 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할까요?
네.
예, 예. 아, 예. <laughs> 네, 김안태 역할 맡았던 권동호입니다. 아, 지금 여러 가지로 좀 혼란스러운 시국인데 이 극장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팬레터는 초연부터 계속해서 뭐 제, 제일 많이 한 연기더라고요, 김안태가. 그래서 어, 약간 잘 안 그러는데 오늘따라 약간 마음이 몰캉몰캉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말 길게 하면 울 것 같으니까 짧게 할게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하고, 예, 여러 가지 상황이 좀 있었는데 이제 또 회사 라이브에서 너무 잘 저랑 같이 얘기 나눠주고 그래서 잘 할 수 있었고 같이 했던 배우님들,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창룡이가 많이 저한테 맞춰줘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내일 창룡이 막공이니까 예. <laughs> 많이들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으로 이윤 역할을 공연했던 정민입니다. 음, 초연 때는 참여를 못했지만 재연과 이제 삼연이죠, 이번이 두 번에 거쳐서 이윤을 연기하면서 어, 매번 매회 공연이 항상 재밌었습니다. 너무 즐거웠고 힐링을 많이 받아가기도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번 삼 회를 오면서는 이윤이라는 역할이 생각해보니까 분량이 비슷하더라고요. <laughs> 저는 얼마 안 나오는 줄 알았는데 이번 삼 연 연습을 하면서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라는 생각, 아, 분량이 되게 많았구나라고 새삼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윤이라는 역할에 조금 더 생명력을, 어, 불어 넣어야겠다라는 생각에 조금 더 재롱도 많이 부리고 과하지 않게 하려고, 어, 캐릭터를 많이 구축을 하는 노력을 했었습니다. 어떻게 이쁘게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음, 앞으로 계속 롱런할 수 있는 그런 팬레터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삼연에 처음 혜진을 만나게 된, 어, 김경수입니다. 어, 그냥 너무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냥 굉장히, 어, 저의 제 역할인 김혜진을 사랑, 사랑하려고, 그리고, 어, 우리 이윤과 세훈이와 히카루를 사랑하려고, 그리고 또 우리 칠 인의 멤버를 사랑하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많이 부족했지만, 어, 역시 마지막 공연은 늘 아쉬운 것 같아요. 어, 늘 아쉬움을 머금고 가게 돼서 속상하지만 또 그래도 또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 사, 정말 말처럼 팬레터가 정말 오래가는 좋은 작품이, 이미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하지만 더, 더 발전하는 그런 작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표현하고 있는 또 이 김혜진도 사랑해 주신, 그리고 또 저의 <laughs> 혜진, 어, 더블 캐스트들, 어, 너무 감사드리고, 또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관객분들 제일 제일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안 사랑하셨나요?
세훈이랑 히카루랑.
사랑한다 세훈아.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못 들었나 봐요.
내가 제일.
<laughs>
나 일 해도 돼?
네.
안녕하세요. 저는 히카루의 역할을 맡았던 소정화입니다. 사실 앞에서 관객분들 이렇게 보고 있노라니 참 찬란합니다. 근데 끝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씁쓸하네요. 착잡하고. 아, 근데 여한 없이 하려고 매번 무대 위에서 스텝이며 배우며 그리고 회사분들도 굉장히 고군분투하면서 아끼고 사랑하는 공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랑을 받았던 것 같은데 정말 이렇게 사랑받으니까 예뻐진 것 같아요. 저희 공연이. 이게 다 관객 여러분들 덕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감사한 마음을 안고 추운 겨울 잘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어, 음, 어, 진짜, 어, 뮤즈로서 좀 달콤하고 잔인하게 표현해보려고 노력했으나 여러분들의 <laughs> 뮤즈가, 어, 이런 모양이었을진 잘 모르겠어요. 열심히 했으니 이쁘게 봐주셔서 고맙고 늘 행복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내일 또 오세요.
네, 어, 그럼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오늘 공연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잡고 하나, 둘, 셋 하면 감사합니다.
지방에서 만나요.
네, 지방에서 만나요. <laughs> 하나, 둘, 셋, 지방에서 만나요.
지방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